이사님 십 년 축하드려요.
네, 고맙습니다.
좀 웃어주세요.
웃고 있어요.
<laughs> 입사하셨을 때 나이가 어떻게?
서른셋이었어요.
우와! 저보다도 어리셨네요.
서른셋, 지금은 마흔셋, 십 년이 되었습니다.
와.
사실 십 년이, 십 년을, 회사에 십 년을 일한 것이 사실 대단한 건 아닌데, 어, 참 많은 일도 있었고, 힘든 일도 있었고, 좋은 일도 있었고, 기쁜 일도 있었고, 슬픈 일도 있었고, 되게 많은 일들이 있었는데, 어, 가장 큰 것은, 어, 음, 어, 참 많은 사람들에게 감사한 마음을 많이 전하지 못했는데, 그 감사한 마음을 어, 이 자리를 빌어서 좀 전하고 싶은 마음이 있어요. 사장님과 또 많은 임원들과 또 우리 직원들, 특히 우리 또 팀원들, 어, 좀 같이 힘든데 끝까지 같이 고생해주고 하는 것들이 너무 감사했어요. 네. 음, 이 자리를 빌어서 너무 감사하다는 마음 전하고 싶고요. 그렇습니다. 무엇보다도 저는 그 직장을 다니는 데 있어서 비전을 가지고 다닌다는 것이 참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어요. 그것이 십 년을 지탱할 수 있는 가장 큰 힘이 되었던 것 같고, 네, 그것이 정말 감사한 결과로 되어진 것 같습니다.
축하드립니다.